아! 어! 어떻게? 그렇지. 정중앙. 강하게 빠르게. 강하게 빠르게. 강하게 빠르게. 강하게 빠르게! 살아났다!
영철아, 뭐해?
누나 살리는 연습하고 있었지.
근데 이거 살리는 연습이야? 곰돌이 죽이는 연습 같은데?
압박의 정석은 생활의 기본이야. 가슴 정중앙을 강하게 빠르게 오 센티미터 깊이로 일 초에 두 번.
그럼 나도 한번 해볼래. 아, 근데 인공호흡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왜 이래?
미안해.
이건 해야 되는 거야. 따르릉 따르릉 일일구로 전화해.
아, 일일구에 전화 먼저. 오케이. 자, 정중앙 강하게 빠르게.
어. 심폐소생술 하다가 다쳐도 법적인 문제는 없으니까.
그럼 본격적으로 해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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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안 봤어.
내 가족을 지키는 심폐소생술.
압박의 정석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둥둥, 둥둥, 음, 아, 음, 아, 음, 아.